와, 어떡하지, 이거?
아, 나도 우산 주면 안 돼, 얘들아. 설마 저기 아니지?
어, 저기 같은데?
아, 여기 아니야. 우리 그때도 그랬었어.
아니? 응.
그치? 어. 덜 찍어야 되나 봐. 아, 오늘도 다 끝났어. 카레는 제발 사람 없었으면 좋겠어.
근데 그 카레 거기 리뷰가 오백 명 정도 있어.
어.
평이.
많은 거야?
어.
많은 거야?
어.
원래 몇, 얼만데?
원래 보통 키치죠지 거의 백, 백 명 미만? 리뷰?
어, 너 리뷰 되게 많이 보는구나.
어, 리뷰 중요해.
그럼 오백이면 믿을만 하네?
<laughs> 어.
다 좋은 리뷰야?
그냥 어, 좋은 리뷰야.
그래?
또 하나, 카레집이 하나 더 있었는데 거기는 냄새가 심하다고 했어.
응.
<laughs> 고기 냄새. <laughs> 그 중요하잖아.
어. <laughs>
나 냄새 민감한 거 알지?
아니, 근데 키치조지가 카레가 원래 유명하다고 하긴 하더라.
아, 진짜?
어.
어차피 카레집이 많더라.
그래서 나 키치죠지 간다니까 친구가 카레 탐방하러 가냐.
어. 아니, 또 있어. 그 또 하나 더 유명한 거는 야채 카레.
어. 별로 안 끌려.
어, 그치.
어.
우리는 <laughs> 육,
야채라는 게 들어간 것부터가 나 지금 배고파.
우리는 육식이잖아.
어.
뭐 먹을 거야? 음, 어, 나는 왜 저게 보- 눈에 보이지? 요구르트. 직가세. <laughs> 직가세 요구르트.
응. 대박. 응. 진짜 맛있어. 생각한 맛이 아니야. 음, 맛있지? 이건 하트 눌러놔야겠다.
응.
잘 가.
슈야 이거 뭐야?
대박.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아, 여기구나. 이제 갈까?
だけ失礼しますね。お会計がろっぴゃくろくじゅうえんずつ頂戴いたします。
아, 너 이런 거 안 먹을 거야?
あ りがとうございます。
먹을 수 있어?
있으면. 하나 가지고 올까?
아, すみません。プ、プラスでもう一個。
はい。あ、ぜひどうぞゆっくり決めてください。
뭐 할래?
はい。
バタートースト。
またトースト。
バタートースト一つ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
お会計は一緒、一緒でかしこまりました。
せはい、一緒で大丈夫です。
아, 나중에 줄게.
お支払い方法が現金とクレジットカードとスイカとアイディーとクイックペイがご利用いただけます。
スイカで。
かしこまりました。用意しますね。少々お待ちくださいませ。それと、あと、ペゴパヨがあります。
맛있어요. 배고파요.
お、全部作ってもらった。
作った。
すごい。
<laughs> あ、えっと、
感動。
ペゴパヨ。
배고파요.
어떡해, 너무 귀여워.
<laughs> かわいいね。
かわいい。
かわいい。
배고파요.
나 배고파요.
ペゴ、あ、ペゴパヨないかも。あ、ペゴパヨ終わってしまう。あ、あった、あった。
私、あった。
よかっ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やったー。
やった。じゃあ商品順番に作ってお持ちしますので、どうぞにかいでお待ちください。
あ、はい。お願いします。
음, 진짜 맛있어.
대박이야?
응, 완전 맛있어.
음, 역시 카페라떼. 음, 맛있어.
맛있어?
음,
아, 진짜 맛있어.
진짜 짱.
맛있지? 대박이지?
뭐야?
진짜 맛있지? 지금까지 시켜본 토스트 중에 제일 아니야?
토스트 중에 제일 맛있어. 근데 이거 버터도 되게 큰 것 같아. 버터 맛있다.
진짜 맛있었어.
응. 대박인데?
お願いします。ソウルの、ソウル、韓国のカフェがすごく好きなので、コロナが終わったらぜひ行きたいです。
はい。あ、そうなんだ。はい。あー、なんか、そう、なんか完成がちょっと似てるカフェあるかもしれないですね。
<laughs> あ、そうなんですね。 <laughs>
<laughs> でもこっちの方が全然可愛いんですけど。
あ、いえ、全然そんな。 <laughs> あと、昔、もう一人韓国の子がいて、その子はテグ、テグの
はい。
아,
人でした。
おー、テグ、おー。
<laughs> 今はワーホリで来てて、今もう帰っちゃったんですけど、
あ、
아,
うん、面白かった。
な、なんか社長さんもこれつけてるって。
아, 아, 私つけました。
맛있어요.
嬉しい。
一緒一緒一緒一緒一緒。
맛있어요.
맛있어요。
<laughs> 맛있어요.
맛있어요. 배고파요.
私も写真撮りたい。
아,
いいですか？
고?
어.
嬉しい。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また来ます。
また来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일본 거리 그냥 주택가.
음.
우리 지금 어디 가는 건가요?
어? <clears throat> 지금 우리는 이노카시라 공원에 가고 있어요.
네. 어떤 공원이죠?
이노카시라 공원.
그러니까 이노카시라 공원이 가는데 좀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사실 저 잘 몰라요. <laughs> 공원이라는 것밖에 몰라요. 그리고 되게 큰 공원이라는 것만.
아, 그 키치죠지 하면 이노카시라 공원이죠.
<laughs> 맞아.
필수, 필수 코스.
필수 코스라서 지금 가고 있는데 길이 너무 예뻐요.
맞아요.
이거를 근데 영상에 안 남겨요.
어,
저희 실력으로. <laughs> 앉아서 아까 열심히 아, 나중에 편집해서 보여드릴 건데 <laughs> 저 촬영 잘하는 방법 좀 아시는 분들 꿀팁 댓글로 남겨주세요.
맞아. 어, 꿀팁. <laughs> 아직 우리가 그 정도 실력까지는 아니어서 노력은 해볼게요.
<laughs>
백지연 씨,
Hi.
여기 좀 봐주세요.
다시 이거 설정하고 있으니까
네.
좀 방해하지 말아줄래?
네, 오늘 의상 컨셉은 hip and beige 맞나요?
자유. 자유야. 크게 세워놔야 것 같고. 별로 안 이쁜데?
별로야? 어, 예쁘다. 사실.
나도 옛날에 계곡에서 재밌게 많이 놀았는데, 한국에서.
계곡 놀러 가고 싶다.
진짜. 어, 갑자기 비 오는데?
아,
어떡하지, 우리? 오늘 분명히 열 시까지 비 안 온다 했는데.
뭐야, 어떡해.
주희야, 빨리 뛰어가봐. <laughs> 어. 아니, 그렇게 뛰어가게 아니라 어디 숨을 데 있나 찾아보라는 거였는데. <laughs> 뭐 하는 거야?
너 뛰라며.
지붕 있는 곳을 찾아보라는 뜻이었다고.
없어. 우리 나무 밑에 숨을래?
너무 다 초록밖에 없어. 아무리 걷고 걷고 또 걸어도 끝이 보이질 않아요.
숨을 곳이 없어.
잠깐만, 대피할 데가 있어.
아, 야, 우리 이거 영화 같아.
여기서 대피할래, 여기서? 일단?
어, 여기 있어, 여기.
아, 너무 많이 와, 비.
아, 어떡해.
아저씨 우산 두 개다.
아, 잠깐만. 또 떨어져.
우리 어떡해, 주희야?
아, 큰일 났어.
갇혀버렸어.
傘持ってきてないことを後悔してしかも。
역시 소망이, 희망의 빛이 보여.
어. 아, 드디어.
이제 우리 나갈 수 있는 거야?
어, 희망이 보인다. 아, 근데 비 맞았어, 이미.
제발. 근데 우리 알지? 여기 안 멈춰 있었으면은. <laughs> 어.
<laughs> 완전 난리 났을 거야. 저기서 막 뛰어다녔어야 돼.
우리 완전 비쇼 비쇼. 물을 막 뿌리신다.
이 더러운 걸?
야, 너 바로 어떡해.
이게 뭐야. <laughs> 소나기. 에?
이 너.
いいの？え、ありがとう。
本当にもらっていい？
優しい。ありがとう。
어떡해. 너무 귀여워. 이나가미카랑 콜라보한 게 있거든?
응. 上限に一応決まってて、아, 니나가와 미카 스타일이야.
어. 잠옷이 진짜 예뻐.
응. 어, 귀엽다. 귀여워.
이거 엄청 귀엽지?
어.
이거랑 이거, 이, 이것도 잠옷이거든?
어, 원피스 완전 귀여운데?
근데 봐봐. 카오이로가 진짜 좋아. 귀엽지?
어.
완전 대박이야.
이거 완전 귀엽다.
나는,
화사. 응.
아니, 나 지금 이거 사가. 이게 너무 귀여워서 사야 될 것 같아.
너무 예뻐.
그치?
응.
이거 사자.
짜란. 짠. 너무 예뻐요.
어떤 거 살까?